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가치확산센터 오승준입니다. 간호학 실습 중 VR을 이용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실습 소프트웨어는 Sharecare U라는 소프트웨어의 VR 버전입니다. 그래서 이 VR 장비를 사용해서 어떻게 실습을 하는지와 간단하게 VR 장비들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이 실습을 하면 되는지 착용법, 사용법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harecare YOU VR이라는 프로그램은요, 그 해부학 전문 교육용 소프트웨어입니다. 상호작용을 통해서 여러분이 해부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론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실제 VR 장비를 통해서 여러분이 실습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360도 화면 제공 및 다양한 볼거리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 개의 기관 구조 및 시스템 탐색이 가능하고요. 해부학, 생리학, 생태 및 치료법을 포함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고 각 기관을 360도로 여러분이 직접 관찰이 가능합니다. 인문관 5층에 있는 에듀테크 프라자 VR룸에서 실습을 하시게 되면 바이브라는 VR 장비와 여러분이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습을 위해서 여러분 영상에 갖고 온 건 요것이 이제 바이브에서 사용하는 제일 주로 사용하실 컨트롤러고, 이게 이제 오큘러스 컨트롤러입니다. 약간 좀 크기가 좀 다르죠? 하지만 기본적인 기능은 거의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큘러스 퀘스트인데요. 여러분이 쓰는 장비는 대략 이런 느낌으로 쓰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착용을 하시면 돼요. 착용 방법이 좀 되게 중요한데 오큘러스나 아니면 바이브를 사용하실 때 마찬가지인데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찍찍이들이 붙일 수 있는 것들이 되죠. 근데 일단 다 떼으시는 게 좋고요. 최대한 머리에 최대한 뒤로 여러분 머리 쪽으로 하신 다음에 잘 보이게 상이 뚜렷하게 보일 정도로 고정을 일단 해주셔야 됩니다. 머리에 고정이 제일 중요해요. 고정이 돼야 흔들리지 않고요. 수 있습니다. 머리에도 착용감이 좋고 이게 불안하면 그래서 이게 흔들흔들 거리면 완전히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 머리에 있는 거는 그냥 대시는 거예요. 이걸 너무 당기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 이렇게 압착을 시켜야 돼서 이게 딱딱 밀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약간 당길 필요 있죠. 너무 당기게 되면 이 뒤쪽이 끌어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되게 불안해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올리시지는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저희는 바이브가 더 많기 때문에 바이브 컨트롤러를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브를 사용하시면 양쪽이 다 동일해요. 뒤에 보이는 PPT 그림처럼 생겨 있는데 기본적인 기능은 여기 이 조구처럼 되어 있는 게 이제 위로 누르면 앞으로, 그 다음에 아래로 누르면 뒤로, 이게 이제 기본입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위로 누르면 그 형태가 작게 보일 수도 있고요. 아래로 하면은 형태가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좌우는 회전이에요. 이렇게 돌아가요. 좀 이따 영상을 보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런 역할을 하고요. 뭔가를 결정해야 된다라고 할 땐 이 버튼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요게 좀 되게 중요해요. 여기 지금 버튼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있는 2번을 누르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오른쪽 회전, 왼쪽 회전, 내 앞으로 오게, 내 뒤로 멀어지게 라고 하는 건데 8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움직이시면 드래그를 하시면 이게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메뉴를 움직이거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회전은 되는데 위나 아래를 보고 싶을 때는 결국 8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당기면 이렇게 이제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한 축이 고정된 상태에서 기능입니다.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 해보셔야 조금 더 잘 이해가 되실 텐데요. 예, 그러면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제로 보시면 이러한 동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하시게 되면 메뉴는 이렇게 보이시는 메뉴가 있어요. 이 메뉴는 실제로 각 신체 부위들이 종류별로 쭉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신체 부위를 선택하면 그 신체 부위에 대한 이런 설명이 나와 있어요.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설명들을 여기 있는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영어지만 지원해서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정보만 나와 있는데 레벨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각 신체 부위에 대한 상세한 명칭들이 또 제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잘 보시면 클릭 클릭해서 움직이고 있죠. 이건 이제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여기 이제 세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세팅은 설정들을 하는 거고요. 이제 모든 영상들을 다 보셨다고 하면 넥스트를 누르시고 선택하시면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이제 info라고 해서 이쪽에 있는 여러분 아까 했던 정보들을 보이는 거고요. 레벨을 클릭하시게 되면 각 부위별로 이제 명칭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각 메뉴를 고르시면 이렇게 또 하나의 메뉴들이 나오는데 지금 여기 있는 시스템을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클릭하시면 이 신체 내부에 있는 각 기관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뼈, 신경, 뭐 혈관들이 분리돼서 나오는 거고요. 오간이라고 하면 우리 장기 부분들이 별도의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움직이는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좀 전에 움직였죠? 얘네들이 바로 그 옆에 있는 요 버튼, 예, 여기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여기 버튼이 있어요. 잘 안 눌러져요. 느낌이 좀 그런데 오큘러스에서는 요 사이드에 있는 요 버튼이라 좀 더 잘 보이는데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런 UI나 메뉴들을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쵸? 예, 장기들이 나왔어요. 보이실 거예요. 예, 제가 좀 빨리 넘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이제 메뉴를 선택해서 저희가 이제 뇌를 선택을 한 거죠. 뇌를 선택하면 이렇게 뇌가 있는 부위가 표시가 되고 뇌 부분을 다 부분 부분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확대도 하고 축소도 하고요. 좌우로 회전을 하면서 뇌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상세하게 기능들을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메뉴를 잠깐 설명드려요. 지금 보시면 칼 모양으로, 메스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단면을 절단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한 면으로 절단이 됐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클릭해서 요 메스 모양이 된 거를 표시가 되면 뭐 이렇게 상하로도 절단이 되기도 하고요. 좌우로도 절단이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능별로 절단이 돼서 그 부위, 그 신체 부위들을 좀 더 잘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각 부위들을 절단해서 볼 수 있고요. 지금 일단 뇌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 지금 말씀드린 레벨을 통해서 각 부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느에 있는 무슨 부위인지. 그러면 그 부위에 대해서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마크가 표시가 돼서 이렇게 어느 부위에 있는 어떤 거다라고 이제 설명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예, 이번에는 이제 눈이죠. 예, 눈을 선택하고 눈에 대한 부위들을 마찬가지로 메스 아이콘을 만든 다음에 원하는 부위들을 이렇게 부위별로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쵸? 예, 레벨을 통해서 어느 부위에 있는 것들이 어떤 건지 명칭들을 확인하고 그 부위들에 대한 것을 듣고 상세한 설명을 듣고 싶으시면 역시 스피커 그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척추죠. 척추 부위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부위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해부학 실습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전공자가 아니래도 일반 학생들도 오셔서 인문관 5층에 있는 에듀테크 프라자 VR룸에 오셔서요. 원하시는 VR 소프트웨어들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